자, 이번에는 이번 주에 있었던 분양 소식 중에 눈에 띄는 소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청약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청약홈을 이렇게 보면 2022년 1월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기간을 주고요. 그리고 대구로 해서 조회를 한번 하겠습니다. 조회를 하면은 3페이지 정도가 나오는데 3페이지는 소규모의 한 건밖에 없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2페이지를 가면 자, 2월부터 6월까지 2022년 상반기에 분양을 진행했던 단지들이 한 페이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페이지에 가면 7월부터 8월까지 분양을 진행했던 단지들이 1페이지에 나오고 있는데요. 이 말은 22년도에 들어와서 상반기에 분양했던 물량이 많이 없었다는 뜻이죠. 22년 상반기에 전체적으로 분양했던 물량이 2페이지 하나에 다 들어갔고, 그리고 1페이지에는 하반기, 그것 중에도 7월에서 8월까지 모집 공고를 낸 현장들이 한 페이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하반기에 들어서 청약이 다시 몰리고 있다는 말이죠. 여기 보면 미분양 추이가 있습니다. 미분양 추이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현재 잠깐 브레이크가 걸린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다시 물량이 추가가 되면 미분양이 다시 이렇게 증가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반기에 청약이 몰리는 것은 아무래도 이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영향이 아무래도 크겠죠. 2022년 7월 5일 기준으로 수성구 같은 경우에는 투기과열지구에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화가 되었고, 나머지 구들은 조정 대상 지역에서 모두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 기준일이 7월 5일이기 때문에 아까 봤듯이 7월 5일 이후에 모집 공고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칠성 힐스도 이번에 하반기에 모집 공고를 냈습니다. 22년 8월 19일에 모집 공고를 냈는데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전체 577세대로 나오고 있는데 이건 오피스텔 제외한 아파트만의 세대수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보면 타입이 7가지나 됩니다. 결정 장애가 생길 것 같은 타입인데요. 자, 7가지 타입은 조금 이따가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분양가입니다. 지금 칠성힐스의 분양가가 이슈가 되고 있죠. 왜냐하면 대구역 부근의 신축인 대구역 자이더스타와 빌리브 루센트, 그리고 이 칠성힐스, 힐스테이트 칠성더 오페라의 입지가 대구역 주변으로 비슷할 텐데 분양가가 차이가 좀 난다는 것이죠. 칠성힐스의 국평 기준, 어차피 국평밖에 없습니다. 국평 기준 분양가를 보면 대부분 6억 3천에서 제일 싼 게 6억 2천 9백, 그리고 제일 비싼 타입이 6억 3,800까지 갑니다. 거의 6억 4천까지 육박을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 얼마나 차이가 나길래 지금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칠성힐스는 분양가가 고층 기준으로 봤을 때 평균을 내면 한 6억 3천 정도 되죠. 그리고 여기 3,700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다들 아시겠지만 확장비입니다. 분양가에 확장비까지 더하면 6억 7천 정도 되겠죠. 지금 분양가와 확장비만 일단은 비교를 하고 있는데 나머지 들어가는 비용이 이제 옵션하고 중도금 이자 금액이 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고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이 있겠죠. 옵션 같은 경우에도요. 그렇기 때문에 분양가와 확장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금액 기준으로 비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빌리브 루센트 같은 경우에는 84 같은 경우에는 5억 7천가량이 됩니다. 고층 같은 경우에는. 근데 빌리브 루센트 같은 경우에는 확장비가 세죠. 확장비가 4천가량이 됩니다. 네, 그래서 6억 1천 정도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그리고 대구역 자이를 한번 보면 5억 7,600, 5억 8,200, 5억 7,700 평균적으로 내면 한 5억 8천 정도 됩니다. 하지만 대구역 자이는 확장비가 쌉니다. 3,300 정도 되는데 그래도 두 개 합쳐보면 빌리브 루센트와 대구역 자이는 6억 1천으로 비슷한 금액이 나옵니다. 단순 비교를 했을 때 칠성힐스와 빌리브 루센트 대구역 자이와 6천가량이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되면 비슷한 입지라고 했을 때 차이가 너무 나는 것이죠. 자, 근데 여기서 칠성힐스는 청약을 시작할 때부터 혜택을 조금 주고 시작합니다. 중도금 대출 30% 이자 지원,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일반형 3개소, 거실 주방 안방 무상 제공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궁금하죠. 이 두 개의 금액을 합쳐서 얼마 정도 되길래 혜택이라고 제공을 하는 것인가? 자, 이거 두 개 합쳐서 얼마 정도 될까요, 대략? 우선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이제 나와 있겠죠. 옵션 금액으로. 시스템 에어컨은 이쪽에 있죠. 시스템 에어컨은 일반형, 물론 고급형을 주진 않겠죠. 고급형은 아니고 일반형의 3개소, 거실, 주방, 안방 3개에서 570만원입니다. 자, 570만원 그냥 반올림해서 600 정도라고 이제 일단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도금 이자가 여기서 보면 4에서 6개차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4에서 6회차라는 것이죠. 1에서 3회차가 아니고. 자, 우리가 중도금 대출은 1회에서 6회차까지 총 6회분을 납부를 하게 됩니다. 1회차에서 3회차는 앞쪽에 있기 때문에 중도금 이자에 대한 부담이 훨씬 더 커지겠죠. 하지만 4에서 6회차는 입주일이 다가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다. 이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자, 그냥 보면 중도금 대출 6회분분의 절반가량을 무이자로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엄청난 혜택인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4에서 6회차이기 때문에 입주 예정일이 다가오는 시점에 중도금 대출 이자 지원이기 때문에 금액을 한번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자, 중도금 한 회차가 6,200 정도 되죠. 6,200 정도라고 일단은 계산을 대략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6,200에 이자는 보수적으로 5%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6,200에 5%를 계산을 하면 1년에 300만원 이자가 나옵니다. 여기에 칠성힐스의 입주 예정일이 26년 2월이기 때문에 여기서 역으로 가서 5회차를 먼저 보면 5회차가 딱 1년 전이죠. 그러면 그 300만원이 1년치 이자이기 때문에 딱 5회차에 대한 이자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5회차를 일단 기준으로 잡고 5회차를 기준으로 6개월 전이고 6개월 후입니다. 그러면은 5회차는 1년치니까 300만원, 그리고 6회차는 거기에 절반에 대한 기간이니까 150만원, 그리고 4회차는 절반이 더해져야 되니까 300에 플러스 150에서 450. 그러면 4, 5, 6회차 중도금 이자 금액은 대략적으로 600만원 정도 나오는 것이죠. 자, 이거는 대략적인 숫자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1, 2, 3회차가 아니라 이 4, 5, 6회차에 대한 중도금 이자를 지원해 준다는 부분은 약간은 미끼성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아까 시스템 에어컨 600만원 정도 됐죠. 그리고 중도금 대출 4에서 6회차 그래도 1,500만원 안쪽으로 되겠죠. 혜택에 대한 부분은 요 정도 금액으로 보면 되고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많이 잡아도 1,500만원 혜택을 볼 수 있다고 쳐도 6억 7천에서 1,500을 빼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4, 5천가량 상대적으로 비슷한 입지 대비 비싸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칠성힐스 분양가는 왜 이럴까? 칠성힐스 분양가는 왜 이 모양일까? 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분양가를 구성하는 항목들이 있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 항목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까? 토지 매입비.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부분이랑 지금 고로케님 말씀하신 부분이랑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분양가를 구성하는 항목은 자재비나 건축비, 인건비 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토지 매입비가 과도하게 잡히는 경우에 좀 차이가 나는 분양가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value map입니다. 우리가 아파트 실거래를 볼 때는 호갱노노나 아파트 실거래가 아실 이런 것을 참고로 많이 합니다. 하지만 토지나 건물, 주택 이런 것에 이제 실거래가를 볼 때는 밸류맵이나 디스코, 부동산 디스코 이런 앱들이나 사이트를 활용을 많이 합니다. 자, 저는 일단 밸류맵을 통해서 한번 거래된 흔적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밸류맵을 처음에 들어오면 이렇게 좀 복잡한 그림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비교하기 편하기 위해서 일단 왼쪽에는 단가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래 연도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전체가 선택이 되어 있는데 최근 것만 보는 게 편하겠죠. 자, 최근 한 5년 정도만 놔두고 다 지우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면 여기가 힐스테이트 부지죠. 그리고 아래쪽에 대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역 자이더스타가 있고, 그리고 왼쪽에는 빌리브 루센트가 있죠. 자, 지금 보면은 힐스테이트 칠성 더오페라 부지 주변으로 엄청난 거래가 모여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역 자이더스타도 마찬가지죠. 자, 이쪽 지역의 토지를 비슷한 시기에 일시적으로 한 번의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반면에 빌리브 루센트는 거래가 없죠. 자, 이거는 재건축 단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는 빌라 시세로, 아파트나 빌라의 시세를 볼 수 있는 아파트 실거래가 사이트로 가서 이제 확인이 되겠죠. 오늘은 힐스테이트 칠성 더오페라 부지에 대한 부분과 이 대구역 자이더스타 부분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단가로 봤을 때 여기 보면 6,000, 5,000, 5,500 평당으로 지금 체크가 되어 있는데 평당 1억짜리로 거래가 된 흔적도 있습니다. 지금 밸류맵을 보면 이쪽에 있는 부분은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 이게 밸류맵에서는 약간의 오류가 있습니다. 이쪽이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보이지만 이거를 막상 클릭을 해보면 칠성힐스 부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약간의 이제 오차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요 왼쪽에 있는 힐스테이트 부지에 대한 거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단가들이 다 세죠. 왜냐하면은 여기 오른쪽에 보면 지적이라는 것을 한번 클릭해 봅니다.
지역이라는 걸 클릭해 보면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여기는 중심 상업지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땅값 자체가 비쌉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일반 주거지역이죠. 자, 그러면 상업지역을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이 상업지역이 개발과 함께 맞물렸을 때 얼마나 그 매각 이익을 볼 수 있는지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를 클릭을 하다 보면 본부동산의 토지거래 단가가 직전 단가 대비 337% 상승하여 거래되었습니다. 이런 거래는 밑에 가면 과거 거래 이력을 볼 수가 있죠. 2012년에 평당 800만원에 취득한 토지를 16년도에 평당 1000에 또 다른 분이 취득을 합니다. 그리고 21년 1월에 평당 4,500만원에 매각을 하게 됩니다. 자, 평당 1,000만원에 매입을 해서 평당 3천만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보는 것이죠. 하다 보면 여기도 456% 상승한 거래가 되었다고 이제 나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 칠성힐스 부지입니다. 자, 여기는 2014년도에 평당 600만원에 매입했던 부지가 21년 1월, 아까도 21년 1월이었죠. 21년 1월에 평당 3,500에 거래가 됩니다. 이게 상업지역이 개발과 맞물렸을 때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죠. 자, 이렇게 대부분 보면 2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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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21년 1월, 대부분 21년 1월에 거래가 대부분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칠성힐스 개발을 위한 토지 이제 작업으로 이제 봐야겠죠. 자, 하지만 같은 부지를 이렇게 매입을 하는데 단가가 이렇게 다 다릅니다. 어떤 거는 1000에서 2000대도 있고, 어떤 거는 5000에서 6000, 많게는 평당 1000까지 가는 것도 있죠. 자, 그럼 왜 이렇게 금액이 다 다르게 될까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이유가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로 대구시 용적률 제한이죠. 상업지역 내에서 아파트, 쉽게 말해서 아파트를 올리게 될 때는 용적률을 앞으로 제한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게 뉴스를 보면 2020년 12월에 상임위를 통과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유예 기간을 줬죠. 여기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할 말이 많을 것 같으니까 나중으로 하고요. 이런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급하게 무리해서라도 토지의 거래를 해야 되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이 하나 때문에, 특정 하나 때문에 이 개발 전체가 무산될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용적률 제한이 걸린 시점에서 무리해서라도 자, 토지 계약을 해야 되지 않았을까, 이런 무리수를 띄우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칠성힐스의 분양가는 다른 입지 대비 조금 과하게 책정된 이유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